Have you ever felt?
Are you listening?
그 유명한 일본 비와호입니다.
Damn.
저희 오늘 집사람과 함께 했습니다.
Yeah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 비와호 수초, 이거 귀하다는 비와호 수초?
Yeah.
뭐 잡았어. 누가 뭐 잡았어, 저 사람. 오, 배스의 존재를 확인했다. 오, 와서? 오! 웜 체인지 갑니다. 씨알 선별력이라고는 전혀 없는. 응? 비와호 그냥 물었다면 오자 아닌가? 아, 이거 참.
원해요.
원해요. 오. 피드백. 앙.